오수현 앵커는 마방진 풀어봤습니까?
학교 수학 시간에 두뇌 게임 일종으로 한두 번 한 적은 있거든요.
예. 또 모범생 놀이 하셨네요.
<laughs> 그렇군요.
자, 단순한 숫자 게임인 줄 알았던 이 마방진의 원리가 현대 반도체 칩 개발에까지 활용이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산업에 활용되는 고차 마방진을 최초로 개발한 사람이 조선의 수학자라고 합니다.
네, 오늘 시간 속으로에서는 성균관대 한문학과 안나미 교수와 함께 조선시대 마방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두 번 경험은 있지만 자세히 모르는 게 사실인데요.
네.
마방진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예. 그 이름에서처럼 마방진의 마자는 우리가 마법 또는 마술 뭐 이런 의미로 쓰이고, 방이라는 건 그러니까 수학적인 용어로는 정사각형을 가리켜요. 그리고 이제 진이라는 걸 이제 펼쳐놓다, 늘어놓다 이런 뜻이라서 뭔가 이렇게 약간의 마법의 사각형의 어떤 진열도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것은 이제 그 정사각형이 보였을 때 가로와 세로와 대각선의 숫자의 합이 모두 일치하게 만드는 그것을 이제 마방진이라고 하는데, 대신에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는 이제 서로 겹치지 않게 이렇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3차 마방진 같은 경우에는 뭐 1부터 9까지의 숫자를 서로 이제 중복하지 않고 이렇게 써서 이제 가로와 세로와 대각선의 합이 모두 똑같이 보통 하면 이제 15 정도 나오게 만드는 이런 방법들이 있는 거죠.
예, 지금 그래픽으로 함께 나간 걸 보니까
예.
네.
모양도 다양한데요. 좀 쉬운 걸로 한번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뭐 가장 쉬운 게 일단 기본적으로 되는 이제 3차 마방진인데요.
예.
3차 마방진을 만들려고 하면 일단 가로에 3칸, 이제 세로에 3칸을 만들면 모두 9칸이 나오겠죠.
예.
예, 예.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아까 말했듯이 가로의 합과 세로의 합과 대각선의 합이 모두 같아야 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그림에서 보면 이제 군데군데 비어 있는 것들이 있었다가 지금 숫자가 나왔는데, 그 가로를 보면 6 더하기 1 더하기 8의 합은 얼마일까요?
어허, 예, 예.
15네요. 예, 예.
15죠? 그렇다면 세로도 한번 더 해볼까요?
세로도 15네요.
15. 예.
그렇죠. 그러면 대각선으로도 한번 더 해보겠어요.
예. 8, 5, 2.
15.
예.
역시 15.
예.
역시 15죠.
겹치는 숫자는 없는데요.
이렇게, 네네, 이렇게 겹치지 않게 숫자를 배열을 하고 대신 가로와 세로와 대각선의 합이 모두 똑같은 숫자로 나올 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마방진의 원리입니다.
예, 3차는 좀 쉬운데요.
예.
예, 근데 이제 뭐 4차도 조금 이제 시간이 좀 걸리고요.
예. 예.
5차, 6차부터는 이제 조금 어려워져서 그다음에 그 마방진의 여러 가지 경우의 숫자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마자가 괜히 마귀 마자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칸이 많아지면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역사적으로 마방진에 관심을 가졌던 사람들이 많다고 들었는데요. 왜 이렇게 중요하게 여겼을까요?
네. 예, 그래서 마방진의 최초가 이제 뭐 중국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다른 나라에서도 많이 관심을 가졌고, 최초에 아주 아주 먼 옛날에 중국 하나라 때 우임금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가장 정치를 잘했던 임금으로 꼽히는데, 당시에 이제 황하가 계속 넘쳐서 이거 어떻게 홍수를 이제 막기 위해서 치수 사업을 하던 중에 등에 이제 숫자가 표시된 그런 거북이가 나타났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예.
그런 전설이 있어요.
어허. 예.
근데 그 거북이 등에 있던 숫자가 1에서부터 9까지 새겨져 있었는데 어느 방향에서 보더라도 그 합이 15였던, 아까 우리가 했었던 3차
아, 예. 3차 마방진에서.
예, 예.
마방진, 이제 그 그림이 나타나서 사람들은 아, 이것이 굉장히 이런 거북이라는 이런 신기한 동물과 그 다음에 마치 홍수 이 작업을 하던 중에 나타났던 그것이어서 굉장히 이제 신성하고
네.
음.
신비롭고 중요한 어떤 우주의 원리를 나타낸다. 그래서 이제 뭐 되게 중요하니까 어떤 부적의 원리처럼 행운을 가져오기도 하고 나쁜 일을 막아주기도 한다는 이제 그런 것으로도 많이 쓰였고, 그 이후로도 사람들이 이제 그 뭐 4차나 5차나 6차로 넘어가는 좀 더 복잡한 마방진에 대해서 연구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중국 송나라 때 보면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한 번 했던 수학의 정석에 양의삼법이라는 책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양의라는 사람이 이제 당시에 있었던 여러 종류의 마방진들을 다 소개하고 자신 또한 이제 그것을 연구했었던 아주 복잡한 그런 책이 한 권이 더 있기도 해요.
예. 그래서 역사적인 이야기와 원리에 대해서 들어봤는데 이 마방진이 현대 산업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네. 예, 그래서 앞에 처음에 머릿말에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현재 통신기술 그런 반도체 칩의 그 원리로 이용이 되고 있다고 해요. 그 외에도 뭐 농업이라던가 아니면 건축물, 그 외에 기계 설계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어떤 또 뭐 어떤 테스트, 뭐 약학 이런 산업의 어떤 뭐 계획, 뭐 기계를 설계하거나 이런 거를 미리 적용을 할 때 가장 빠르게 이렇게 적용될 수 있는 그런 것에 많이 사용이 되고, 이제 특히 이제 현대 통신 기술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음. 예.
근데 이 현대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9차 마방진을 최초로 만들어낸 게 우리나라라고 하는데 맞나요?
예, 예. 그 조선 이제 보통 17세기 이제 말에서 18세기 초에 살았던 최석정이라는 분인데 유명하신 분이에요. 영의정을 몇 차례씩 지냈던 이런 학자였는데 이분이 수학에도 관심을 가져서 구수략이라고 하는 수학책을 지었는데 그 책에 보면은 세계에서 최초로 이제 9차 직교 라틴 방진이라는 게 실려 있어요.
예.
굉장히 용어가 어렵죠.
예.
어렵네요.
예, 그래서 아까 우리가 했던 이제 3차 마방진 그런 방진인데 그것이 9차로 가면 칸이 9개로 되는 거고, 예, 그것이 이제 두 개의 종류가 있어요.
가로 세로 9칸씩.
그 두 개의 9차 마방진을 겹쳤을 때 그 숫자의 합이 또 하나 똑같이 아까 말했던 마방진 원리처럼 나오게 되는 건데, 이제 그렇게 만드는 것인데 이것이 원래 옛날에는 그 1776년에 그 유럽에 있는 오일러라는 사람이 직교라텐 방진에 대해서 이제 논문을 세계 최초로 발표를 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최초로 어떤 이런 조합론, 마방진에 대해서 개념을 정립한 사람이라고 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최석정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논문을 발표했던 훨씬 60여 년 전에 이미 그런 9차 직교 라텐 방진을 이제 만들었고, 오일러 같은 경우에는 6차부터는 마방진이 불가능하다라고 이제 논문을 밝혔었지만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거를 이제 이미 더 밝혀지게 된 거였고, 이게 나중에는 이제 현대에 와서 그 우리나라, 그다음에 전 세계 수학자 대회에서 오일러보다 훨씬 이전에 최석정이라는 사람이 개념을 최초로 한 것이다라고 이제 해서 그 이름도 역시 순서가 바뀌게 되었죠.
예.
아하,
예.
9차 마방진을 제가 아까 방송 들어가기 전에
그렇군요.
예, 예.
봤는데, 아우, 숫자가 9 곱하기 9니까 81개고 가로 세로 더해보니까 369더라고요.
예.
이거 어떻게 다 칸칸이 넣었나, 이게 참 대단하기도 한데.
예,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게 아마 뭐 단순하게 뭐 며칠 또는 몇 달 갖고선 해결될 수 없었던 굉장히 이제 복잡한데, 이것 또한 나중에는 이제 어떤 수학의 조합이라는 이론으로 살펴보면은 훨씬 좀 더 해결하기 쉬웠었던 방법일 거예요.
예. 아하. 예. 아. 그렇군요.
예.
최석정이 개발한 마방진의 특징은 따로 있을까요?
최석정 같은 경우에는 아까 금방 말씀드렸던 이런 9차 직교 방진 외에도 그 다음에 그 지수, 모수, 궁변, 뭐 변궁도, 음도, 양도 이 두 가지 것들도 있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아까 황하에서 발견했다는 거북이 등짝에 있었던 그런 그 방지에서 지수 귀문도라는 게 있어요.
평궁, 예.
그래서 지수라는 걸 이제 음수라고 하는 것이고, 귀문이라는 것은 이제 거북이의 등에 있는 무늬라는 것이고, 이제 도라는 것은 그림이라는 뜻인데, 이것도 역시 굉장히 유명한 방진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이제 그 육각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방진이라고 할 수는 없어서 사실은 육각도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육각형이 이제 총 9개가 이제 만들어져 갖고 육각형의 꼭지점 숫자를 모두 합치면 그 숫자가 이제 9개의 숫자가 모두 동일하게 나오는, 그렇게 나오는 것이어서 그 육각형의 숫자 최석정이 만든 것은 이제 합이 93이 나오는데, 하나의 육각형도 93, 그 다음에 또 다른 육각형도 보면 93.
예.
그래서 육각형이 모두 9개가 있는데 그 9개 각자가 숫자는 다르지만 숫자의 합은 모두 93으로 동일하게 나오게 되는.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게 이제 지수 귀문도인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귀문이라는 게 거북이라는 무늬라서 육각형이 거북이 등에 있는 무늬처럼 보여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네.
<laughs>
앞서도 전해주셨지만 이제 조선의 마방진이 이제 세계적으로 우수성을 인증받았고 인정받아서 이제 역사적으로 수학적으로도 참 많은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예. 네.
마지막으로 한번 짧게 정리를 좀 해주실까요?
예, 그래서 뭐 동양에서는 수학이 이제 주역이라고 하는 이런 철학에서 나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역이라는 책 자체는 이제 우주의 원리를 우리가 알고 있는 음양오행이라던가 뭐 이런 것을 통해서 뭐 우주의 원리를 이제 다루고 있는 건데, 최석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연히 손꼽히는 유학자였었지만 뛰어난 또 조선의 이제 그 수학자로서 이름을 알리고 있는데, 이런 자기 학문인 어떤 요즘 말하는 인문학에만 치우치지 않고 다양한 학문을 다방면으로 관심을 기울이고 아주 깊이 있게 추구를 했기 때문에 이런 구차 마방진 같은 걸 만들었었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또 세계적인 반도체 국가잖아요.
음, 예.
그런 점에서 미루어 본다면 뭔가 큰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네.
예, 수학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확히 딱 떨어지는 그 맛에 좋아하시잖아요.
예. 그렇죠.
예, 과거, 현재, 미래 그 통용된다는 것도 참 재밌네요.
네, 네.
자, 지금까지 성균관대 한문학과 안나미 교수와 함께해봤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